속초 카시아 호텔입니다.
오빠 휴지 좀 갖다 줘.
태린아, 뭐해? 응? 응? 뭐? 응? 뭐? 응? 안돼, 이거 내 거야. 이거 어디야 여기? 어? 앞머리 일자로 잘라가지고 그냥. 귀엽노? 빨리 너 방 들어가 얼른. 가 놀아. 아빠랑 엄마랑 또 여기 우리 시간을 좀 만끽해야 돼. 코스트코에서 산 대용량 해바라기씨.
트레이더스.
열받네. 나 하나 줄게. 하나만 먹어라. 끝. 태린아, 재밌어? 바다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다를 좀 보여드려야지.
바다가 아니라 항구야.
네, 여기 바다야.
바다 왼쪽으로 가야 돼.
아, 이거 꺾어야 되는구나, 야. 야, 몸이 너무 꺾인다, 야. 너 들어가고 싶어? 너 안 돼, 너는 아직 어려가지고. 응?
너무 춥다.
바퀴가 확실히 잘 나오네. 이렇게 울었다, 어? 응? 왜 싶어서.
아, 올 수도 있지. 괜찮아.
뽀로로야.
에이, 저거 뭐야?
<laughs> 가자고?
저거 뭐야?
<laughs> 왕. 밥 먹으러 갑시다.
배낭
어?
배낭.
야. 이 바다는 뭔가 이렇게 보면은
그만해.
<laughs> 아니 뭐 말하지도 않는데 그만해 이러고 있어. 아 진짜. 바다는 이렇게 보면은 참 뭔가 고요하면서. 내 말 듣고 있니?
응.
네.
음.
네. 무엇이 불만인가 그대여. <laughs> 멋있는걸?
똑같이.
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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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콧콧콧콧. 머리 나왔습니다. 우리 태인이 같이 먹으면 좋은데. 안 다츄?
내가 더 오빠 쪽으로 땡겨.
아, 그래야겠다. 여보가 줘야겠다. <laughs> 먹다 남은. 근데 뭔가 이걸로 찍으니까 이쁘게 나오진 않아. <laughs> 태린이 좀 먹어도 되나?
어, 먹어도 되지.
와, 태린이 되게 되게 잘 먹는다. 어? 태린아, 엄마가 까주고 있네. 엄마는 먹지도 못하고. <laughs> 빨리 달래. 그냥 일단 크게 주려고? 먹어.
봐봐, 이거를 이렇게 잡고서.
먹어.
맛있어요.
<laughs> 무슨 맛이야? 입에서 사람 녹으면 또 가지고 온나? <laughs> 또 가지고 온나?
야미.
태린아, 배는 엄마 아빠 먹으려고 준 건데 조금 빨리 먹으면 안 돼? 내가 이거 진짜 이거 먹으러 온 건데. 자, 밥 먹고 집에 갑니다. 집에 갑니다. 띠용! <laughs>
Tomorrow.
태린이 잘 잤어? 응? 아침에 우유 먹으니까 좋지. 어제 너무 건조했어, 그지? 응? 응. 바다 한번 봐야겠다. 바다다. 동해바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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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. 응. 뽀뽀. 뽀뽀해줘.
Nope.
뽀뽀. 밥 먹으러 왔지? 응? 뭐 봐? 밥 먹으러 왔지. 뿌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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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잉. 태린이랑 온 첫 바다입니다. 아, 바다다. 저 뭔지 알아? 바다, 바다.
뭐야 이게? 모래 신기해가지고.
태린아, 바닷모래.
아리나! 에이, 괜찮아. 나 노는 거지.
어때? 모래 어때?
<laughs> 신기해? 신기한 기야, 뭐한 기야? 에? 아이고, 아이고, 일어나세요. 아가씨, 아이고, 많이 자셨네. 에?
<laughs> 좋지, 오빠.
에? 태연이 이거 봐라. 하트! 하트! 장난 아니다, 태린아. 마지막 설악산 코스. 와, 구름이 장난 아니다. 와, 멋있긴 하다, 진짜.
나 저거 못 봤어, 사실 그때. 무서워서 밑에 있어.
오빠 다 봤잖아. 다 즐겼어. 태린아. <laughs> 졸려가지고 눈 감아.
얼굴을 저기 올라갔었던 거잖아. 기억나?
응.
맞아. 나 진짜 무서웠어, 솔직히. 그때. 오금이 다.
태린아, 아이고, 눈.
안에 앉아.
야, 이거이 오미자 아닙니까? 맛있겠다. 그때는 둘이 왔는데 셋이서 오게 되니까 어때?
어떻게 뭐,
어? 기분이 어떠십니까? 마눌님.
어떻게 뭐.
뭐 이렇게 감동적인 멘트 없어? 입을 꾹 닫으셨네요, <laughs> 아주머니. <laughs> 혜린아, 엄마가 입을 꾹 닫았다, 야.